안녕하십니까, 북한군사정치연구소 정명운입니다.
네, 정연아입니다.
음,
어, 아빠는 그 뉴스를 통해서 봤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나라는 추석 때마다 뭐 이놈 때문에 꼭 사람이 한두 명씩 목숨을 잃으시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머 그게 무슨 소리야 그러실 텐데 말벌 때문에 벌초하시던 분들이 왜 자꾸 그렇게 뭐 육십 대, 칠십 대 이런 분들이 이제 돌아가셔가지고 지금 요 이, 삼 일 전에도 또 그런 일이 지금 나왔거든요.
음,
아, 북한에서도 말벌 많잖아요.
음. 많지.
근데 말벌 쏘여서 죽었다는 사람 제가 못 들어봐가지고.
글쎄 뉴스화가 되지 않았으니까 모르겠는지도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근데 좀 그 어지간한 정도에서 말벌에 쏘여 죽을 정도까지는 안 되는 것 같아.
그래, 맞아. 뉴스가 안 돼서 그렇겠다. 응. 음. 그러면 이럴까?
어.
말벌은 똑같은데 사람의 면역 체계가 좀 달라져 있을까요?
그럴 수도 있지. 왜 그런가 하면 북한 사람들은 하도 지질이 못 사는데 못 살고 정말 그 먹음, 어, 먹을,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고 하고 살도 좀 뭐 그렇게 여느 간부들 내놓고야 일반 사람들이 뭐 여기 사람들처럼 그렇게 뭐 몸들이 그렇게 보기 좋게 무슨 살들 오르지도 않았고 하니까 벌한테 쏘이기만 몸에 퍼지는 게 뭐 살이 없으니까 잘 안 퍼져서 그러는지, 어.
하도 어릴 때부터 산을 많이 타고. 응. 응. 음. 네. 아, 벌은 저도 많이 써봤죠. 외할머니 집에는.
벌은 우리, 벌 같은 건 우리 우정 쏘이잖아 막.
어, 약 된다고.
그리고 또 그 저 풀 속에 잘못 들어갔다가 말이야 따벌이라며 그 막, 아 까딸고 말고 땅, 땅 속에 또 이런 그 꿀벌 같은 게 어, 따벌이 있어.
깔따구. 깔따구 말고. 어, 땅벌 있다. 어, 어, 어.
그게 구멍을 막 나오는데 그런 것들이 또 이런 머릿속에 막 들어가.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거, 이거, 이렇게 엉덩이 둥그란 게 덜렁덜렁 하는 애들.
아 그거 말고 조금 그 딱 꿀벌 같아. 그런데 그게 머리칼 안으로 그 놈들은 개바락 들어간단 말이야.
꿀벌 같아요?
그게 막 붙어서 막 그럴 때 막 머리칼 털어도 안 떨어져.
어, 어, 응, 안 떨어져요. 어머, 어떡해.
그래 무조건 쏘고서리 죽더라, 저, 저, 죽는다 그 놈들이.
어, 이야, 지독하네.
어, 그렇게 지독한 놈들이야. 그런, 그런데 그런 건 막, 어?
독은 없어요? 독.
아, 있지. 막, 어, 어, 부-, 붙기지 막 붙기던데 그 저 북한에서는 벌에 썼다고 야, 너 페니실린 한 대 맞았구나 그러고만 해.
따벌도? 어, 어.
어.
아, 네.
근데 여기는 그저 뭐 진짜 매해 뭐, 어, 말벌 때문에 안 죽었다는 사람이 없더라고.
한두 명씩 꼭 말벌 때문에 돌아가세요. 꼭 두 분씩.
뭐, 마, 저, 안 죽은 저, 적이 없어.
맞아, 매해 있어요.
어, 그래. 근데, 음, 뭐 이만하더라.
말벌이 어떻게 생겼어요? 요, 요 북한의 말벌은?
어. 말벌은 옷밭이 여기 말하면 옷밭이 말벌도 있는데, 이 말벌이 여러분들은 어떻게 알고 계시겠는지 모르겠는데 이 말벌도 종류가 여러 가지인 것 같아.
어, 북한에서 얼빠씨가. 아니,
근데 대한민국에 있는 말벌은 세계 저, 저 북한에 있는 말벌이 두 배 된다고. 크다고.
얘는, 얘는 말벌도 잘 먹어서 살쪘나 보다.
그렇지.
그렇다면 북한과 남한의 말벌이 좀 달라져 있다는 얘기잖아요.
음, 여기는 많이 그 말벌들이 크고, 그래, 어, 그러니까 잘 먹었으니까 돈, 독이 크게 또 많겠지.
응, 독도 있다는 소리야. 생태, 아빠가 생태 환경 얘기하니까 아빠 칡이 어떻게 생긴지 알죠?
어, 어, 음, 음,
잎사귀랑 다 기억나죠? 제가 날래갑니다 촬영하면서 시골에 내려가니까 이 동두길 있잖아요.
음, 음.
양옆에 다 칡이에요.
아니, 우리 그 저 회사 그 울타리에도 칡이 너무 달라붙어 나무들까지 소나무인데 올라가서 그 칡이 또 소나무에 올라가 막 그러니까 소나무 말라 죽어.
응. 근데 칡을 안 캐.
그거 개수가 있나 뭐 저 길 그런 데 있는 거는 그 이 노출이 많고 뿌리가 얼마 없어.
응.
산에 깊은 데 들어가야 산 줄기가 이렇게 굵은 나무처럼 막 올라간 그런 데나 뿌리 통이 크지.
응. 아니 북한 같으면 언제 크고 작고 간에 칡이면 먹는다고 하면 다 파냈지.
어,
근데 칡뿌리가 칡이 쫙 깔려있는 거 보고 전 너무 깜짝 놀랐는데 지금 말벌이 아빠가 지금 생태환경이 한국이 지금 너무 막 울창하고 막 정글같이 되고 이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크고 더 이렇게 우량해질 수밖에 없다.
음, 음. 그러니까 자연 환경이 꿀벌, 저, 저 말벌이나 무슨 그 모든 짐승들이 다 어, 살기 좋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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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이 좋은 거지.
응. 모든 게 다 커지는 거야. 거, 곤충까지도 살찌는 환경인 거죠. 그러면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
음,
탯집이 커졌으니까 독도 많이 품고 있어요.
음.
양을 많이 품고 있을 거잖아요.
그렇지, 그렇지. 음, 그러니까 한번 쏘이기만 하면 이만한 말벌이 말이야.
많은 양을. 어.
거기서 꼬리 부분에서 그 독을 차고 있는 게 또 독구멍이도 클 거 아니야.
그래. 클 거야.
그러니까 그걸로 들이 쏘기만 그 독이 쭉 나오는데, 그러니까 많으니까.
응. 그렇죠. 양이 많으니까.
어,
아, 그러면 이게 가능하네.
음,
북한의 말벌보다 확실히 크다는 거죠.
그지. 아, 난 북한에서 이런 말벌 못 봤어.
그,
우리 지붕 위에 있던 거, 어, 그때 이 진흙 같은 거 가지고 이렇게 툭툭툭툭 해서 이만큼 크게 지었던 거, 어, 그거 말이야.
어, 나 봤죠. 이만한 거. 새집같이 지어놨더라니까?
내 그때 그, 저, 누, 누가, 저, 저, 어, 뭐, 저, 물주머니를 저, 저, 수도꼭지를 잘못 열다고 그걸 다쳤다가 말이야.
제가 발견했어요.
그 말벌이 막 쏘인다고 막 그러면 뛰 내려오잖아. 근데, 그, 저,
어, 아니, 그 말벌이 밖에만 해놓은 게 아니고 안에다가 여기다가 우리 복도 여기다가 지어놓은 거예요, 집을.
음, 음, 흙, 음,
시청자 여러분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음,
우리 저희 집이 여기 뒤에 산이 있고 이러니까 얘네들 들어간 것 같은데 우리나라는 말벌 신고하면 잡아주러 오는 그런 공무원들이 있대요.
음, 음. 그 공 전문 그런 있더라고.
공무원인가?
그게.
공무원이죠.
일이구처럼 신고하기만 하면 그 사람들이 와서 없애준다고.
응. 어, 아빠도 그거 봤네?
어, 봤지?
딱 보니까 제비집 같이 지어놨더라고.
음, 음,
응. 근데 얼마나 단단하게 지었는지 안 까져요, 그게.
음. 근데 그게 왜 안 까지는지라 그 안에라 쟤네 새끼를 깨우느라고 새끼를 다 여놨어.
응. 어, 내놓고.
어, 그러니까 그게 이렇게 그 발이 이렇게 풀고 물쿠닥해.
응.
그렇게 돼 있어. 내 그래 그때게 그거 그 저 뭐야 먼저 그 저 저 모기 그 뿌리는 그걸로 들이박 쏘고서니 아이 저 죽, 죽는지 어찌는지 다 떨어지더라.
어, 안 죽죠, 근데? 기절했겠지, 그냥.
나, 나, 나오는, 나오는 그, 그 족족까지 들이 쏘니까 꼼짝 못 하더라.
응. 호흡기가 <laughs> 뭐가.
어, 근데 보니까 있지, 말벌이 몇 마리나 안 되는 것 같아.
응.
근데 그 둥진이 이렇게 크잖아.
응.
근데 나오는 숫자는 뭐 얼마 안 돼.
아빠 말처럼 일 년에 한 번씩은 꼭 한두 명이 말벌 때문에.
아, 그래. 그, 그, 그런 건 뭐 우리 뉴스도 나오고 하니까. 근데 북한은 뉴스를 안 하니까 죽은 사람도 있겠지.
예.
북한이라고 안 죽겠니?
없겠어요? 그 있겠죠.
근데 체질상, 체질상 그게 들어와서 약이 되는 사람이 있어.
응. 음.
말벌에 쏘였다고 해서 다 죽는 게 아니야.
음.
그 사람한테는 어떤 사람한테는 약이 되고 어떤 사람한테는 독이 된다.
음. 아.
그러니까 좀 그 말하자면 우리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백신을 그 이 균을 잡아야 한다고 백신을 그 놔주잖아.
네. 음.
그것처럼 이거 맞아도 죽는 사람 있잖아.
음.
그렇게 하고 또 이거 맞으면 대단히 아파서 그러는 사람 있고 어떤 사람들은 씁쓸해한다.
음. 아, 씁쓸하다는 건 뭔 소리야?
내처럼. 그러니까 대수롭지 않지.
아무렇지도 않다.
아무렇지도 않다.
그렇죠.
예, 그리고 막 아파서 팔도 못 쓰겠다고 막 이런 뭐 우리 회사 사람들도 그런 사람 많아.
사람의, 오, 그런 사람도 많아요. 예.
근데 우리가 또 날 보고 주사 왜 아직도 안 맞는가 그래서 나는 어제도 저번에 맞은 지 오래다고 말이야.
음, 근데 왜 멀쩡하냐고.
근데 왜 뭐 아, 아프다는 소리 하는 거야. 근데 실제 아프다는 사람은 이 몸에 그 균이 들어가서 작용을 세게 하는 거야. 어?
어,
그리고 아프지 않다는 사람들은 좀 그 면역 활동이 적다는 소리지, 결론은.
음. 아, 그렇구나.
어.
결국은 싸우는 게 좀,
어. 그러니까 말벌도 맞아서 한두 방씩 맞았던 그 사람은 다음번에 맞으면 안 죽어.
음, 아무렇지도 않은 거지.
어. 그러니까 그래 뭐 저, 저 우리는 아때부터 자꾸 그런 장난질 하잖아.
그렇지. 맞아요.
그렇게 하고 어.
불개미한테도 많이 물리고. <laughs>
뭐 서로마다 누가 더 많이 맞는 내기하고 뭐 또 그러면 학교 학교 가기 싫으니까나 말이야.
어, 하다 보니까 면역이 쌓였구나.
또 벌한테 이렇게 쏘있다 그러면서 붙게 있어야 또 선생들 그런 빨리 집에 가라 그러니까 그런 장난질 우리는 그때 아이 때 많이 했어.
음,
그러니까 어, 면역이 많이 생겼겠지.
음, 다 일리 있는 말이에요. 예.
어.
예를 들어서 북한에서는 막 그 꽃제비 애들 이런 거 보면 막 신밥, 막 썩은 거의 뭐 정말 망가져 있는 그런 음식을 먹어도 뭐 안 죽잖아요.
음, 음, 그래. 안 죽어. 식중독도 안 걸려.
식중독도 안 걸리고.
어.
근데 꼭 보면 뭐 이렇게 좀 잘 먹고 이런 애들이 보면 더 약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 좀 슬프네요. 마지막이.
아, 그, 아, 그, 뭐, 수풍이 뭐, 그, 근데 그, 저, 삼, 이, 지금 이제 오라자면 추석도 오고 하는데, 이 가을철 요거, 또, 저, 추석 때 이거 또 말벌들이 독이 또 제대로 올라 있으니까 산에 가서도 먼저 그 장대기 긴 걸로 한번 풀들 다 쳐보세요.
어떻게 보면. <laughs> 조심하셔야 돼. 음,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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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쳐보고, 그런 이런, 저, 빗물에 씻겨가지고 이 흙이 노출되고 이런 턱, 그, 저, 보면 그런 안쪽은 좀 어두컴컴하니까 그런 안쪽이랑 잘 살펴보고 다 한번 돌아보고 그리고 일 시작하고 그렇게 하고 뭐 솔직히 말하면 그렇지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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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쏘여서 또 뭐 뭐 야 저 저 뭐 나는 아니 뭐 벌한테 아무리 그래도 안 죽는다 하는 사람은 뭐 그러다가 또 죽을 수도 있고 그러니까 에, 저 사고는 불에 나타나고 또 산에 올라갔다가 묘에 올라갔다가 불, 불새를 쓰러져도 그래.
그럼요. 모르죠, 사람 일은. 음,
그러니까 좀 조심들 하시는 게 좋아요.
음, 음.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벌초도 많이 이제 하시고 하시면 조심하시고 또 아빠 말처럼 어, 가을산 이런 거 가실 때 가을에 뭐 이런 옷밭이 이런 애들 보면 막 독, 독이 세잖아요.
예. 아 근데 원래 옷바시가 더 무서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옷바시는 무리를 지어서 달리더라. 어. 음.
어, 오늘은 또 이렇게 말벌을 가지고도 남북한을 좀 비교가 됐네요.
음.
그래서 또 어, 돌아가셨다고 하니까 좀 음, 속상도 하고 말벌 좀 조심하셔야겠다 그런 취지에서 또 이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